마나 전사의 모험 패신저스라는 맵이고요. 음, 아무나 해. 내가 시민할래. 정말 필요 없어. 이렇게 하자. Let's go! 일단 조합 괜찮아요. 그냥 해. 아니 뭐 hidden 하나 뭐 안 했다고 찡찡대. 뭐 안 알려줄 수도 있고 알려줄 수도 있지. 뭐 다음에 알지 또 hidden 하면 되지 뭐. Hidden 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안 하는 거지. 뭘 hidden 안 알려줬다고. 괜찮아. 근데 전모 특성상 hidden충 있을 수밖에 없어. Hidden 무조건 hidden 해야 하는 사람. Hidden 안, 안 알려주면 찡찡대면서 막 그런 사람들이 있긴 해. 나도 hidden. 저 위에 건트랩 쪽에 다크 있고 찐 학생 다크 못 잡음. 쭉 올라가야 해. 쭉 빼.
와, 잘했다. 탱크 driving good. Driving good. 운전 실력 좋네. 다 살았지? Good. 아래 벽에 붙지 마세요. 위험해. 아래 벽에 붙지 마, 위험해. 난 말했어. 위에 아래 적들이 갑자기 때릴 수도 있어서 죽고 나서 왜 안 알려줬나 하지마. 난 이번에 알려줬다. 오케이, 다음 진화. 리버 스플 매우 조심. Medic만 붙어주면 되겠다, 히드라에. 여기도 아래 벽에, 여기도 아래 marine ghost 있어서 맞으면 아프. 아, 냅둬 냅둬. 붙어서 뭐 붙지 말라 했는데 죽으면 죽으면 뭐 본인이 알아서 하겠지 뭐. 나가든가 찡찡대든가 둘 중 하나 하겠지 뭐. 난 말해줬어. 난 그걸로 내 할 일 다 했어. 냅, 냅둬 냅둬. 괜찮겠지 뭐. 안, 안 죽, 안, 안 죽, 안 죽. Good. 렉. 렉. 아. Good.
여기도 아래 붙지 마세요. 위험해. 오케이, 마나 무한. 이 번님은 늘 뒤에. 나 이제 마나 무한 됐어요. 이거 하템 보이면 조심. 하템, 하템 딜 칠백오십임. 하템 딜 칠백오십이야. 조심해. 맞으면 골로 간다. 하템 딜 칠백오십임. 무조건 조심. 여기도 아랫벽 조심. 늘 왔던 안전한 길 위에 붙어서 가. 밑에 뭐 있는지 모르니까. 난 알지만. 나 이 정도 말했으면 이제 알아서 이제 다음 거 가도 위에 붙어서 가겠지. <laughs> 어, 그렇지. Good. 골리앗 힐이 안 돼서 이렇게 해야 돼. 아래 조심. 뭐야? 왜 안 때려놔? 성큰 부쉈나? 쉣. 아! 메딕! 아. 저거.
나 조금씩 밀어볼게. 지금 뭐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이야? 몰라, 여기 끝까지 해본 사람 없어. 어차피 여기 시야 안 보이거든? 아, 아니야, 아니야. Good! 오, 오히려 좋아. 얘 cloaking해서. 응, 안 때림, 저럼. 이제. 이제 안 때려. 아, 때린다. Good! 야, 뭐야, 왜 이렇게 세졌어? 비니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처음 와봐. 하템, 세다. 나 말했어? 야! 스플, 스플! 스플! 천천히 가. 아래 세다. 파이팅, 파이팅. 컨에 컨. 천천히 가. 어, 왜 별로 안 아프네? 비니! 기괴알. 중앙 나갔어? 하템 세다. 컨요, 컨. 아래 보스. 돌려야 해. 돌려, 돌려.
저거 마나. 오! 위로! 아니, 덩치 작은 애가 돌려줘야지. 고스트가 돌려줘. 아니, 주황은 뭐하는? 어, 골리앗, 골리앗은 뭐해? 님 뭐해? 됐다. 어? 찐보스다. 안에 찐보스다. 내가 피 찼다. 오! 쉴드 뱃. 때리고. 션샤인. 디바. 끝. 끝! The ending! 찐보스 잡고 끝. 그런데. 와, 깼다. 끝.